그 시설들이 안 돼 있을 때는 안전검사를 받게끔 돼 있어요. 불합격 판정하면은 영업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공사를 처음부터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안녕하세요, 디자인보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홈인테리어만 주로 설명을 하다가 상가 인테리어 현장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상가 인테리어는 전문가를 찾아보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상가 인테리어 할 때 꼭 주의사항을 좀 몇 가지 설명드리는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찾아왔습니다. 효민 씨, 우리가 지금 상가 인테리어 여기가 얼마나 걸렸죠, 공사 기간이?
저희가 약 한 달 걸렸습니다.
맞아요. 한 달 동안 저희가 주말에 쉬는 날도 없이 한 달 풀로 일해서 현장이 완성이 됐고요. 저희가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계약 전에 꼭 해야 될 세 가지 사항들이 있고요. 부동산 계약을 끝나고 인테리어 공사를 해야 될 때 또 주의사항들이 있는데요. 현장 하나하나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부동산 계약 전 주의사항 크게 세 가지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층고 높이는 반드시 높은 곳을 좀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신축 건물 같은 경우는 높이가 4m에서 5m 높게 나오는 공간들이 있지만 구 건물들 같은 경우는 높이가 한 2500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건물들도 있거든요. 일반 가정집이 한 2300 기준으로 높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모든 설비, 배관이라든지 덕트라든지 전기라든지 다 천장 쪽으로 저희가 돌아가기 때문에 반드시 층고가 높은 건물을 택해야 된다가 1번입니다. 두 번째는 전기 용량이라는 부분을 꼭 체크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일반 가정집에서 쓰는 거와 달리 상가 시설에는 각자 쓰는 전기에 대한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에어컨 같은 경우도 스탠드 에어컨은 한 대당 한 4kW에서 5kW 정도를 용량을 차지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전기 용량을 승압을 못하는 건물들이 있습니다. 내가 부동산 계약할 때 이 건물에서 내가 전기 용량을 얼마만큼 쓸 수 있는지를 확인하고 계약을 하자. 최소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전기 용량이 15kW 이상은 나와야지만 식당 장사를 할 수 있다. 세 번째는 덕트 설치가 가능한지에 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덕트를 설치할 때 저희가 입상이라는 옥상까지 올리는 작업들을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입상까지 올리는 작업하는 동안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건물에다가 저희가 이제 시공을 하게 되는데 그 건물 자체에서 그 덕트를 시공하는 거를 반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계약하기 전에 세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동산 계약 시 세 가지를 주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다면 실제 인테리어 진행 시 주의사항들도 저희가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경험이 있는 업체를 선정하는 게 좀 제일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공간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식당이기 때문에 홀과 주방으로 공간이 나눠지는데요. 실제 우리가 이제 식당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공간에 대한 피로감이 없어야지만 이용을 하는데 편하시잖아요. 그래서 레이아웃을 한 수십 번 바꿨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식당 같은 경우는 앞뒤 공간에 대한 간격들이 무조건 넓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면 테이블 숫자가 줄어들기 때문에 다른 공간들도 줄어들고 그런 레이아웃을 좀 잘 작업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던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앉아있는 공간과 요 사이의 공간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줘야 되느냐. 근데 그것들을 저희가 이제 고민했던 이유가 우리가 음식이 들어가기 편하다고 다 좋은 게 아니라 사람이 들어왔을 때 앉아가지고 음식을 먹는데 멀어요. 그러면 그거는 실질적으로 이용하시는 손님들께서 불편하니까 요 공간도 저희가 계산해서 정확한 위치에 센터를 잡아서 시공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인테리어 공사할 때 주의사항 6가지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도시가스입니다. 도시가스 같은 경우는 실제 로스터라든지 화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설치하게 되는데요. 용량에 따라서 특정 시설과 비특정 시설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특정 시설이라고 했을 때는 반드시 공사가 끝난 다음에 안전검사를 받게끔 돼 있어요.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또 검사가 나오기 때문에 불합격 판정하면은 영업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공사 다 끝난 다음에 사용검사가 안 나왔으면 공사가 또 미뤄지고 월세는 계속 내야 되고 재검사 받아야 되고.
엄청 일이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처음부터 그 계획을 잘 짜야 되는 겁니다. 주방에서만 쓰는 도시가스만 있는 게 아니라요. 이 로스터라는 가스도 3kg 정도를 먹거든요. 그럼 테이블 개수랑 계산을 하고 주방 시설까지 같이 합산해서 몇 등을 달지를 처음부터 계획을 잘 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수도 및 하수관에 대한 시설입니다. 수도가 집합 건물 같은 경우는 몇 호 몇 호 몇 호 나눠져 있는데 우리 시설물에 수도관이 있느냐, 그리고 거기에 반드시 계량기까지 설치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시설물들을 공사를 하다 보면 배수관이 막혀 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기존에 안 써 있어서 막혀 있는 시설물도 있고요. 기존에 썼던 위치인데도 막혀 있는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테스트를 안 해보고 공사를 먼저 진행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주방 쪽에 공사를 다 끝내놓고 뭐 가지관 연결해가지고 각종 물들이 모이는 공간을 다 만들었는데 배수에 대한 부분을 테스트를 안 하고 공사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주방에 대한 공사는 처음부터 또 다시 시작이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주방에는 GT라고 표현되는 그리스 트랩을 반드시 설치하자. 우리 식당 같은 경우는 많은 음식 재료를 손질하게끔 돼 있는데 그런 음식물들이 그냥 하수관을 통해서 다 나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리스 트랩이라는 걸 설치를 하게 되면은 메인 수도관에서 음식물을 잠시 찌꺼기를 모아주는 장치이기 때문에 하수관에 찌꺼기가 바로 들어가는 경우가 없어서 반드시 그리스 트랩은 설치를 해야 된다. 아니면 그 배수관이 막힐 확률이 더 높겠죠? 그럼 또 그거를 뚫고 또 시설을 다시 하느냐고 비용이 들어갈 바엔 처음부터 GT를 설치하자가 세 번째입니다.
기존 매장에 그리스 트랩이 설치가 가능한지 아닌지 어떻게 확인하나요?
저희가 새로 시설을 하는 데는 웬만하면 설치가 다 됩니다. 근데 기존에 돼 있는 시설에서 GT만은 따로 설치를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 배관 설비를 할 때 GT를 반드시 설치를 처음부터 해야 됩니다.
그럼 그리스 트랩 치비는 보통 얼마나 들어요?
그리스트랩 설치비는 큰 비용은 들진 않아요. 그 자재값 정도 들고 처음에 설비할 때 들어가는 비용들 안에 포함되기 때문에 얼마 들진 않는데, 그거를 간혹 비용을 몇십만 원 줄이겠다고 사용하다 보면 생각보다 식당이 배수관이 잘 막히거든요. 그 부분들이 나중에 더 큰 피해로 올 수가 있죠.
법적으로 뭐 의무사항이나 이런 건 없어요?
의무사항 절대 없습니다. 다만 공사를 좀 많이 해보고 경험 있는 분들은 GT를 반드시 설치하는 거를 잡고 있죠. 저 같은 경우도 GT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전기 승압에 대한 체크인데요. 내가 쓰고 있는 시설물에 있는 기구들이 합이 내가 갖고 있는 전기 용량과 맞으면 쓰면 되는데, 그게 맞지 않았을 때 승압 공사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전기 용량을 늘리면 그 과부하되는 전기 용량에 맞게끔 메인 배관부터 시작해서 거기에 나가는 선들도 다 거기에 맞게끔 새로 시설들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스위치랑 콘센트 위치에다가 일반 CD관을 쓰면 안 되고 거기에 맞는 규정들이 있는데 설명은 너무 많고요. 승압 유무에 따라서 전기 시설을 공사를 진행을 해야 된다. 그렇지 않았을 때 또 승압을 하게 되면 도시가스처럼 안전검사가 나오거든요. 그때 불합격 판정을 받으면 공사를 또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인테리어업이 완료된 시점에서는 전기를 증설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새로 거기서 또 그러면 선을 따야 되고 그렇게 가는 거는 쉽지가 않죠.
아,
다섯 번째로 저희가 이제 덕트 시설인데요. 저희 이제 식당 가보면 많은 경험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식당을 가서 막 고기를 막 맛있게 먹고 싶은데 갔는데 연기가 뿌예요. 그거는 사실은 덕트 시설 문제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덕트 시설은 처음에 비용을 좀 들이더라도 용량에 맞게끔 시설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많이 몰리는 시간에 연기가 많이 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디퓨저도 설치를 따로 했고 고압팬도 따로 설치를 했어요. 그래야지 연기가 순환이 잘 돼가지고 잘 빠져나가야지만 오신 고객들이 또 다시 한번 와가지고 쾌적하게 먹고 싶어하지 연기가 막 나오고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그걸 또 나중에 하려 그러면 또 일이 만만치 않거든요. 영업하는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시설을 다시 하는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보면 저는 덕트 이 시설 같은 경우는 좀 진짜 전문가한테 이 평에 맞게끔 좀 시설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전기구나 후드 위치는 마음대로 정할 수가 없나요?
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층고가 높은 데가 좋다라는 게, 층고가 낮은 상태에서 이렇게 막 하리들이 내려와 있고 그걸 넘어가려 그러면 배관 파이가 spiral이 한 250에서 300 파이짜리 써야 되거든요. 그럼 너무 두꺼우니까 지나가니까 지저분해 보이고 그렇잖아요. 근데 건물이 높은 데는 그것들에 대한 통제를 덜 받으니까 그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정말 중요한 게 덕트라는 게 건물이 5층이에요. 5층까지 그 배관을 다 연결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간혹 1층에다 연기를 빠져나가게 해요. 근데 그 윗집에 사람이 살고 있어요. 그 연기 때문에 냄새 때문에 그거를 감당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옥상까지 올리는 공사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그 비용을 줄이고자 그렇게 했을 때 민원 때문에 분쟁의 소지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덕트 시설 같은 경우도 용량에 맞게끔 공사도 해야 되지만 민원이 발생되지 않는 공간에도 해야 된다. 같이 이제 포함되는 내용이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알려드릴 건 뭐냐면 누전 체크는 좀 반드시 하자. 실제 똑같은 사례들이 있거든요. 근데 공사를 한 지 갑자기 끝난 지 한 달, 두 달 만에 대표님 차단기가 내려갑니다. 차단기가 내려갑니다. 근데 차단기가 내려가는 이유가 전기공사를 잘못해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하나는 제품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사가 끝났으면 반드시 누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 검사하면은 완벽하게 저희가 진행을 했다고 볼 수가 있죠.
무전이 되면 차단기만 내려가는 건가요?
차단기는 당장 안 내려가요. 그게 언제 내려갈지 몰라요. 그게 바로 떨어져 가면 우리는 찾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공사 끝난 다음에 체크를 해보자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부동산 계약하기 전에 저도 임장을 많이 다니는 편이에요. 실제로 여기 오픈하기 전에도 제가 건물을 여기 있는 사업주분과 한 두세 번 찾으러 다녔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안 됐을 때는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반드시 공사하기 전에 건물을 찾아볼 때 세 가지를 체크해야만 한다. 그리고 공사를 할 때는 아까 좀 전에 말했던 6가지만 체크하더라도 공사비는 반드시 2, 3천만 원 줄일 수 있다. 뭐 여기까지 뭐 맞는 것 같습니다.